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싱귤래리티넷 코인입니다. 지금 자, AI 관련주들이 이제 자, 다시금 이렇게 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MS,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엔비디아가 1위가 되면서 더욱더 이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굉장히 상승세에 불이 붙고 있는데요. 자, 현재 코인 가격은 892원이고요. 입금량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싱귤래리티넷 코인, 거기다 이제 페치 코인, 그리고 이 오션 프로토콜 코인하고 또 이 세 가지가 이렇게 슈퍼 AI 삼총사로 이렇게 병합되는 이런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동반적으로 다 지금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항상 믿고 찾아주시는 구독자분들, 회원분들 감사드리고요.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를 소개하는 게, 다양한 정보를 소개하는 게 제 목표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싱귤래리티넷 코인. 자, 시가총액은 1.13조입니다. 자, 싱귤래리티넷 코인, 어떤 코인인지 알아야겠죠? AI 기반, AI marketplace 플랫폼입니다. 여기서 AI 서비스를 이용해서 모두가 수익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개발자들이고 판매자들이고 그리고 이용자들이고 이미지, 비디오, 음성, DeFi, 뭐 바이오 관련해 가지고 거의 모든 분야를 망라하는 생태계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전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비싼 로봇으로 알려진 소피아 개발을 담당하는 인공지능 분야의 선구자로 알려져 있는 게 싱귤래리티넷 팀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픈콕도 계속 개발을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요, 싱귤래리티넷 같은 경우는 이 인공지능 AI 서비스의 확장성, 접근성, 편의성들을 확대하는 오픈마켓을 굉장히 지금 이 개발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게 오픈 AI가 지금 텍스트 비디오 관련해가지고 인공지능 모델인 소라를 공개한 이후로 월드코인을 비롯해서 인공지능, 자, 이 패치코인도 그렇고요. 그리고 오션 프로토콜 코인도 그렇고요. 이 굉장히 지금 상승세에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가총액 1위입니다. 현재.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입니다. 전일 대비 13% 이상 상승 중이야. 다 필요 없습니다. 자, 월드코인 중심으로 해서 패치, 싱귤래리티넷, 그리고 오션 프로토콜. 자, 일단 싱귤래리티넷 오션, 그리고 이제 패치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슈퍼 인공지능으로 합병을 하고 있죠. 더그래프, 뉴메레르, 벨라스 등등등등 그냥 다 그냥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덕을 제대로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자, 싱귤래리티넷 같은 이 AI 코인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지금 굉장히 이 인공지능 관련해서 이 웹3로 지금 빨리 나아가고 있는데 가속화를 시키고 있으면서요. 자, 굉장히 이제 모든 게 다 빨라지고 이 기술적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싱귤래리티넷은 중개자가 없이 탈중앙화된 거죠. AI 제품도 만들고 엔터테인먼트, 게임, 뭐 메타버스, 그리고 금융까지, 탈중앙화 금융까지 생태계가 굉장히 넓다는 겁니다. 아주 빠른 속도하고 낮은 수수료를 제공한다는 거죠. 현재 지금 탈중앙화 금융 이용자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데 이 싱귤래리티넷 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래된 코인이라는 거죠. 2017년에 출시된 코인이면서 AI marketplace 포함해서 이렇게 DeFi까지 다 굉장히 생태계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전망을 이제 예측할 수밖에 없는 코인 중에 하나죠. 자, 이 비트코인의 하락세에도 이 인공지능 관련주들, 아, 좋습니다, 진짜. 자, 페치 싱귤래리티넷 코인 같은 경우, 그리고 오션 프로토콜까지 해가지고 이 3대장, 이 삼총사 같은 경우는 당연히 20% 이상 상승 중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미, 자, 이 AI 토큰 관련해서, AI 3대장 토큰 관련해서 페치 오션 프로토콜, 싱귤래리콘의 코인 관련해가지고, 아주 싱귤래리티넷 코인 관련해가지고 아주 그냥 대서특필이 계속 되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슈퍼 3대장 AI 코인이 이제 드디어 이제 출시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 이 싱귤래리티넷 코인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코인인지 어떤 정보가 있었는지 현재 동향이 어떤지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이따가 또 이제 또 좀 부가적인 설명을 많이 드리겠지만 구체적으로 자, 그렇다면 이 상승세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치고 올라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조금 빠르게 선점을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상단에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그리고 싱귤래리티넷 코인으로 물리셨으면 싱귤래리라고 함께 적어주시면요, 조금 발빠르게 솔루션을 제공해드릴 수가 있게 되겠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이런 정보들하고 호재들, 이런 홍보, 정보 호재 이슈들 같은 경우는 저희 정보 공유방에 계신 회원님들께 우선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 좀 더 빠른 캐치를 원하시면요, 저희 정보 공유방에 언제든 놀러 오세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1 보내주시면요, 바로 초대가 가능합니다. 자, 미국 홍콩에 이어서 저희 이제 죄송합니다. 미국 홍콩에 이어서 호주까지 해가지고 ETF 상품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이 블록체인 관련해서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이렇게 코인 관련해서 시장 자체가 굉장히 이 생태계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증상이죠. 이 남미도 배제할 수 없게 되겠죠. 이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도 이 코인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이 엘살바도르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제 콜롬비아도 그렇고 이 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다들 호전적으로 자 어떻게든 간에 빨리 이제 조금 더 이 시장 자체를 잘 문을 열기 위한 분위기가 굉장히 지금도 확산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게다가 아무래도 이제 거래소마다 이제 비트코인 보유량이 계속 이제 줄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굉장히 공급량이 줄어들지는 않을까. 이렇게 되기 때문에 더욱더 상승의 예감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게다가 이게 인공지능 관련주에 대해서는 비트코인이 쓸모 없다는 이런 분석까지 내세우면서도 이 피터 쉬프라는 사람이 엔비디아 관련해서 인공지능 관련해서 굉장히 극찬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밈코인 같은 경우 특히 솔라나 계열 해가지고 계속 이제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밈코인 관련해서도 언제든지 편하게, 자, 밈코인은 끝이다, 알트코인 시즌이 들어올 것이다, 뭐 이런 기사도 있는데 여러 가지로 봤을 땐 알트코인의 시즌도 들어오면서 밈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 지속적으로 굉장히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밈코인 관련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될지 모르신다고 알려달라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1 보내주시고 밈코인이라고 적어주시면요, 밈코인 관련해서 추천도 해드리고 어떻게 접근하셔야 될지, 어떻게 구매하셔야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코인 관련 따끈따끈한 월드 뉴스들 보시겠습니다. 일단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 가지고 어떻습니까? 이란 같은 경우도 자, 이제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때요? 전 세계적으로 어때요? 이게 기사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은행 뱅크 아메리카나가 자체 보고서를 통해서 젊고 부유한 미국 투자자들이 자, 전통 자산보다는 이 디지털 자산 투자를 굉장히 선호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자, 계속해서 아까 아르헨티나도 말씀드리고 호주도 말씀드렸지만 이란까지, 자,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은 굉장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닫혀있던 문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자, 선점을 하셔야 될지 아니면 자, 조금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신중하게 어떻게 들어가셔야 될지. 자, 알고 싶으신 분 언제든 연락주세요. 절대 안전하지 않은 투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무턱대고 그냥 투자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어떤 코인이 있는지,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어떤 발자취를 걸어왔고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등등 알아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함부로 쉽게 투자하지 마시고요. 절대 절대 많은 공부를 하시고 많은 정보를 판단하신 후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